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짜잔 슬라임을 갖고 놀아볼 거예요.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고고고. 구독해주세요. 빵빵. 짜잔! 이렇게 슬라임을 개봉했어요. 일단 느낌이 되게 좋아요. 짜잔, 펴주세요. 바풍은 여기에서 안 나와요. 다른 데서 찾아서 봐요. 저희 집에 슬라임이 몇 개나 있는지 모르겠어요. 적당하게 많아요. 여기 지금 겉에 이렇게 있는 것도 다시 빼줘야겠죠? 이렇게 빼주겠습니다. 다 뺐고 탱글탱글해요. 봐봐요 여러분, 눌렀죠? 스케치 같아요. 올라와요. 이거 막 눌러도 되네. 올라와요 여러분. 다시 풀어주고. 응? 뭐야, 내 모양이 망, 망가졌네? 응? 응? 스케치예요 이거. 스케치예요. 또 망가졌네. 이게 뭐야? 오. 이따가 또 찍을 테니까 두 번째 거를 왼쪽에 있거든요. 눌러서 다시 봐주세요. 그러면 안녕!